대한민국의 MZ 20대가 불행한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laughs> 에서라니까? 20대가 미래를 위해 직장을 정년까지 해야 할 텐데 점점 현 직종을 오랫동안 할 생각 없어져 가고 있어요. 새로운 직종을 시작하기 늦은 걸까요? 새로운 걸 하려면 30대도 할 수 있죠. 당신이 모아놓은 돈이 얼마인지가 중요하지. 돈을 그래서 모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돈 모으고 있어요? 요즘 씨발 문제가 뭐냐면은 하루살이들이 너무 많아요. 그냥 요번 달 벌어고 요번 달 살아나는 사람들. 벌이가 적으면 그럴 수 있어. 근데 솔직히 내가 한 200 벌었으면은 적어도 몇십만 원은 저금해야 되는데 그게 없어. 내가 막 이런 고민을 하기 시작해. 모은 돈이 몇천만 원 있으면은 조절할 수 있겠죠? 근데 모은 돈이 없어. 못한단 말이야. 이런 것도 있고 사람이 어떻게 될지 알아? 가족 중에 누가 아플지 어떻게 알아? 내가 아플지 어떻게 알아? 건강검진 갑자기 받았는데 여기 용종이 있대. 큰 수술해야 된대. 모르는 거야. 씨야 이건 인스타그램 망치게 맞아. 이거는 남들 따라하려고 허리 부러지는데 남들 오마카세 가야지. 돈 있는데 가면 뭐라 안 한다니까? 호캉스? 돈 있는데 가면 뭐라 안 해요 씨발. 골프 돈 있는데 가면 뭐라 안 해. 없는 놈들이 그러니까 문제인 거지. 하고 싶어도 모으면서 하자. 적어도 비상금 만들어 놓자. 지금 비상금 없는 20대 개 많을걸요? 물론 선생님이 얼마나 비상금 있는지 얼마나 모으셨는지 모르겠지만은 계속 고민할 것 같으면 시도해보세요. 일단은 근데 여유가 있다면 경제적인. 야!
20살 여자고 외모로 다른 사람들이랑 비교를 하게 돼서 자기 비하도 하고 그걸로 외모에 대해서 자존감이 낮아져서 밖에 나가서도 약간 사람 대할 때 눈도 잘 못 마주치게 되고 약간 쌩얼로 돌아다니기가 조금 힘든 약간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은 모든 사람들의 약간 객관적인 평가를 봤을 때 너는 못생긴 편이에요?
네. 제가 느끼기에 저는 평범한 것 같긴 해요.
아, 근데 이거 지금 채팅창 보면은 완전 난데 이런 애들이 되게 많거든요? 사진 봅시다.
인스타에 있는 사진 위주로 보내드릴게요.
이쁠 것 같다고? 근데 뭐 솔직히 얘기해서 그건 있어요. 방송에서 얼공했는데 제가 딱 보고서는 씨발 못생겼는데? 이러진 않아요 제가. <laughs> 여러분들 이제 내 반응을 보고 유추를 해야지. 이 정도면은 그렇게 고민할 정도는 아닌데라고 내가 진심을 울어서 얘기하는 거랑 아 <laughs> 요건 다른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제 표정 보고 읽으세요. 자, 넌 네 얼굴 어디가 제일 마음에 안 들어?
어, 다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제 친구들이 진짜 좀 이쁜 편에 속하거든요.
네 친구들이?
약간 같이 있으면 약간 좀 비교를 많이 하게 돼요.
솔직히 그런 게 좀 있어요. 끝도 없다. 너가 딱 봤을 때 아 씨발! 아 눈이 썩을 것 같아! 이 정도 아니야. 채팅창 분위기 반응 보면은 뭐 아우 이쁜데 기만이다 호들갑 떠는 애들인데 솔직히 까놓고 얘기할게.
음,
그냥 솔직히 까놓고 기만은 아니야.
네.
<laughs> 내 주관적인 평가예요 이거는. 근데 또 뭐 이 정도 고민할 거리도 아닌 것 같아. 솔직히 그냥 평범해. <laughs> 딱 그런 느낌이에요. 이 정도 고민을 할 그건가 싶은데 저는 거부감이 느껴지는 외모가 아닌 이상 자존감의 문제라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사실 여기서 네가 조금 더 예뻐져봐.
아,
그런 고민 안 할 것 같아? 성격의 문제라 생각해 나는.
아니, 그래도 할 것 같아요.
성형수술 콧대를 좀 올렸어. 그런 고민 안 할 것 같아? 해! 또 남들이랑 비교를 해. 성형수술을 사람들이 계속한 이유가 아쉬운 점이 계속 보인다니까? 사람이 외적으로 완벽할 수가 없고 약간 이거는 요즘 인스타그램에서 <laughs> 망친 게 자꾸 뭐만 하면 인스타 탓이 이러네. 평균을 씨발 너무 올려놔가지고서는 예쁜 애들만 계속 보이니까 내가 너무 초라해 보이는 거야. 이건 진짜로 그렇게 초라한 정도의 얼굴은 또 아니거든요. 근데 뭔가 특히 약간 여성분들 그게 좀 있는 것 같아. 미의 기준이 좀 뭔가 획일화되고 있다 그래야 되나? 인스타그램에 유행하는 보정, 유행하는 얼굴상이 있어.
네.
인플루언서분들 다 그 유행하는 얼굴상으로 맞춰서 보정을 한대. 작년까지 이게 유행했는데 올해부터 이 얼굴이 유행이다. 이러면 조금씩 막 이제 속눈썹도 올리고 조금씩 뭐 눈도 키우고 얼굴도 이렇게 다 이때 유행하는 게. 그래갖고 유행 지난 보정을 하면은 팔로워가 떨어진대. 좋아요가 떨어진대. 귀신같이 보정법 유행하는 걸로 바꾸면은 다시 팔로워가 는대. 그런 거예요. 당신도 너무 유행하는 미의 기준에 너무 그게 아닌가.
네.
근데 사실 남자 입장에서 보면은 보기 편하면 다 좋아. <laughs> 우리 솔직히 까놓고 얘기하자고요. 저는 씨발 차은우가 될 수 없어요. <laughs> 맞죠? 그러면 너는 카리나가 될 수는 없어.
음. 그쵸.
솔직히 까놓고 난 2천만 원 써도 차은우 못 돼. 2천만 원 뭐야, 1억 원 써도 차은우 못 돼. 왜냐면 이 얼굴에 형태가 남아있거든요. 아무리 다 뜯어고쳐도.
네.
까놓고 하면 너도 그럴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비교를 하는 것부터가 불행의 시작이라니까. 얼굴뿐만 아니라 비단 모든 것들에서 저 친구 집은 잘 사는데 우리 집은 못 살아.
아.
뭐 이런 비교랑 솔직히 좀 비슷하게 들리거든요. 따지면 약간 이런 느낌이야. 너 그냥 집 잘 있고 엄마 아빠가 사달라고 다 사주고 그럼 이제 뭐 치킨도 먹고 피자도 먹고 하는 행복한 집안인데 맨날 명품 입고 오는 친구 보고서는 아 나는 왜 명품을 못 사지? 우리 엄마 아빠 왜 명품 나한테 안 사줄까? 아, 나는 불행해. 약간 이런 느낌으로 들려요. 우리 입장에서는.
아.
사실 평범해. 그렇게 네 얼굴로 불행할 만한 얼굴이 아니야.
네. 그러면 혹시 약간 제가 지금 비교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게 제가 고치는 게 맞긴 한데 뭐 어떤 식으로 고쳐 나가야 될지 약간 조언을 받고 싶어요.
저도 알아요. 저도 외모 콤플렉스가 있던 게 있어가지고 계속 남들 보면서 아 쟤는 이런데 나는 이런데. 그러니까 시선을 남한테 두지 마. 나한테 둬야 돼. 그게 되게 중요해. 캐릭터 꾸미는 게임 같은 거 해본 적 있어요? RPG 게임 같은 거?
어 있죠.
예, 그런 거 할 때 어떻게 꾸며요? 보통 내 캐릭터에 집중하죠. 허! 쟤는 캐시 저만큼 질러고 저렇게 이쁘게 꾸몄는데 내 캐릭터 병신같이 꼬질꼬질해. 안 이러잖아요. 그 게임 하는 이유가 뭐야?
그쵸.
내 캐릭터에 집중해. 내 캐릭터 이 옷을 입혀볼까? 저 옷을 입혀볼까? 하다 보면은 점점 내 캐릭터가 이뻐지는 거 뭐 약간 그게 기분이 좋은 거잖아. 그게 재밌는 거잖아.
네.
본인한테 그거 하라고. 너한테 집중하라고. 너 지금 남한테 집중하니까 불행하는 거야. 대한민국의 MZ 20대가 불행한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남한테 집중해서라니까?
음.
나한테 집중하기가 바빠요. 이게 왜냐면 정작 내가 부족한 걸 봐야 된다고. 너가 완벽한 게 아니라고. 너가 고칠 수 있는 것들이 있다니까?
네 알겠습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 추상적인 고민이나 추상적인 대답밖에 못해드린 거는 이해를 좀 해주시고, 인스타그램에서 또 그런 스트레스 받으신다 그러면 인스타그램 끊는 것도 조금 추천을 드립니다. 한동안은.
저는 근데 인스타로 스트레스를 받는 게 아니고 친구들이 진짜 좀 이쁘고 얼굴이 주먹만 해요 진짜.
나는 진짜 궁금한 게 네가 자존감이 없어하고 네 친구들 솔직히 얘기해서 별로 안 예쁜데 너만 아, 내 친구들은 여신이야 이러고 자기는 나는 병신이야.
<laughs>
약간 나 솔직히 이런 느낌도 없잖아 있거든. 왜냐면 내 주변에 그런 애들이 있었어. 무리해서 얘가 그 꿀리는 편이 아니야. 그 친구들이랑 다니면서 비교당하고 스트레스 받은 기억이 있어?
그런 것보다는 이제
아니 뭐 친구들이랑 다니면은 뭐 너 빼고 버릇 다 따이고 이런 거야?
네.
아이고야.
<laughs>
어디를 가도 친구들의 기준으로 시선이 확 쏠려 버리니까 약간 같이 다니기가 쪼끔 그래지는.
근데 솔직히 뭐 그런 문제를 애들 손절하라는 얘기는 좀 그렇고 다양하게 어울려봐요. 그건 어쩔 수가 없어. 나였어도 내 옆에 차은우, 송강 이러고 다니면 <laughs> 나도 자존감 떨어질 것 같아. 그거는 <laughs> 너무 이제 걔네만의 시간 말고 이제 너만의 시간을 좀 가져보자. 카리나 윈터의 친구인 너 말고 걔네가 진짜 극으로 생겼는지 모르겠지만은 너무 이제 그렇게만 살지 말고 너 자신으로 네가 뭐 예를 민지면 민지의 삶을 살아보자고.
네, 알겠습니다.
네.